저는 오늘 <clears throat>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서 21절을 본문으로 침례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성영 자매가 침례를 받았습니다. 성영 자매가 주일이었습니다. 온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을 받아들였던 그날, 그렇게 계속해서 눈물을 흘렸던 그날이 기억납니다. 마음을 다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령 자매가 또 주님의 명령에 따라 이렇게 침례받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참 제 마음도 기쁘고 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침례식이 있을 때마다 제가 침례교도이고 또 침례교회 목사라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누군가는 이 침례를 교회에서 하는 종교 행사 정도로 치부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이 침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그 본질을 꿰뚫는 아주 중요한 삶의 원리이고 또 기준이 됩니다. 이런 측면에서 저는 우리 성도분들이 이 침례의 의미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 때 더 건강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고 또 건강한 교회를 세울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성도분들과 함께 이 베드로전서 3장 말씀을 통해서 침례에 대한 말씀을 나누길 원하는데요. 먼저 18절부터 한 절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의 시작점인 18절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귀한 말씀이고 영광스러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불의한 우리들의 죄들로 인하여 고난을 받으시고 죽임을 당하셨으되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이유는 죄로 인해 영원한 불호수의 형벌로 고통받아야 할 우리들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로 데려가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로 인하여 죽으셨으나 그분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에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전능자시기에 다시 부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살아 역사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믿음이 없다면 오늘 28절 말씀을 진리로 사실로 받아들이시고 정말 하나님의 참된 말씀으로 받아들이시고 구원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그리스도께서는 불의한 저와 여러분의 죄들로 인하여 고난을 받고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신 우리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19절 말씀을 보시면요. 19절 말씀이 조금 독특합니다. 지금 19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 그리고 다시 부활하시기 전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기까지 약 사흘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셔서, 그러니까 지옥에 있는 영혼들에게 가셔서 말씀을 선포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19절 말씀은 사실 천주교 카톨릭에서 연옥 교리를 주장할 때 근거로 삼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성도분들 잘 아시겠지만 연옥 교리의 이 핵심이 무엇입니까? 살아있을 때 예수님 믿지 않고 구원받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도 죽은 후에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치는 게 연옥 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들은 예수님께서도 사흘 동안 죽은 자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셨다고 말합니다. 때문에 연옥 교리를 주장하고 믿는 사람들은 살아있는 후손들이 공을 들이면 예수님 안 믿고 죽은 분들도, 예수님 안 믿고 죽은 나의 부모님과 나의 선조들도 그곳에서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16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구원받고 죽은 자들과 구원받지 못하고 죽은 자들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절대로 서로 건너갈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에 따라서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고 죽은 자들이 앞두고 있는 것은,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심판과 영원한 형벌뿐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은 연옥 교리를 주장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19절에서 예수님께서 지옥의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신 말씀은 그들의 구원을 위한 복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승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감옥에 있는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신 것은 자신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으나 다시 부활하심으로써 사단과 죽음과 죄와 사망의 세력을, 그 권세를 이기셨다는 승리의 메시지입니다. 때문에 죽은 이후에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연옥 교리는 이게 거짓 교리이고 사실 이단적 가르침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조금 뜬금없긴 하지만 갑자기 이 사도 베드로가 19절에서 감옥에 있는, 지옥에 있는 영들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겠습니까? 사실 지금 사도 베드로가 이 지옥에 있는 영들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 불순종한 자들의 운명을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어진 20절을 보시면 이 감옥에 지옥에 있는 영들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19절에 언급된 감옥에 있는 영들은 20절을 보시면 노아의 날들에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자들입니다. 노아의 날들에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노아 때 홍수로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에 정말 오랫동안 사람들을 기다리셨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셨어요. 정말 오래 참으시면서 그들을 간절히 기다리셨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방주 안으로 들어오기를 그렇게 인내하고 참으시고 간절히 기다리셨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기다리셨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이 몇 명이었습니까? 방주 안으로 들어온 사람이 몇 명이었나요? 고작 8명이었습니다. 노아의 가족 8명이 그때 하나님께로 돌아온 전부였습니다. 그 나머지는 모두 불순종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거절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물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물로 저주를 당했고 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물로 저주를 받고 죽임을 당한 그들이 지금 어디에 있나요? 지옥 감옥에 있습니다. 19절에 언급된 감옥에 있는 영들은 바로 그렇게 하나님을 거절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요, 그때 하나님께로 돌아온 8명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되었죠? 살았습니다. 구원받았죠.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죽을 때, 다른 사람들이 다 감옥에 가고 지옥에 갈 때 그 8명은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성도님들께 조금 정리해드릴 표현이 있는데요. 20절 말씀 후반부를 보시면 방주 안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 그런데 여기서 물로 말미암아라는 표현을 이 원어로 살펴보면 이게 물을 통과할 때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은 그 8명이 물을 통해서 구원받았다는 말씀이라기보다 물을 통과할 때 구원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불순종한 자들과 노아의 가족 8명을 대비해서 살펴봐야 하는데요. 불순종했던 자들은 물을 통과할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되었나요? 다 죽었습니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죽은 후에 그 영들은 지옥에 갇혔습니다. 지옥에 갇힌 채 지금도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주에 들어간 자들은 똑같이 물을 통과했지만, 불순종한 자들처럼 똑같이 물을 통과했지만 어떻게 되었나요?
살았죠. 구원받았습니다. 뭐 때문에 살았죠? 방주 때문에 살았습니다. 방주 때문에 구원받았고 방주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불순종한 자들은 물을 통과할 때 모두 죽임을 당하고 지옥 감옥에 갇혔지만 방주에 들어간 자들은 똑같이 물을 통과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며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일들의 모형이 바로 침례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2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일과 동일한 모형 곧 침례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제 또한 우리를 구원하나니 이것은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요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응답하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21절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불순종하던 자들은 물을 통과할 때 모두 죽임을 당하고 저주를 받았지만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고 방주에 들어온 자들은 그 8명은 그들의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했다는 이유 하나로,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는 그 이유 하나로, 방주 안에 들어왔다는 그 이유 하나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들은 죽지 않고 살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죽어서도 감옥 지옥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물을 통과했는데, 똑같이 죽음을 통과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감옥에 갇혔고 어떤 사람들은 다시 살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노아 때는 방주에 있었습니다. 방주 안에 있었기 때문에 물을 통과해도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그 방주의 원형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물을 통과해도 죽음을 통과해도 다시 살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일의 모형이 뭐라고요? 침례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역사를, 그 은혜의 역사를 우리에게 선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침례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령자매가 침례받았습니다. 언젠가 성령자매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물을 통과할 겁니다. 물이 상징하는 죽음을 통과할 겁니다. 제가 바라기는 예수님 더디 오시면 성령자매가 건강하게 장수해서 적어도 100년 후에나 이 죽음을 맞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성령자매도 언젠가 죽음을 맞게 될 겁니다. 성령자매뿐만 아니라 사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언젠가는 물이 상징하는 죽음을 통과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 구원받은 우리들은 누구 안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방주의 원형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주의 원형이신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이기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똑같이 죽음을 통과하나 다시 뭐 하게 될까요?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겁니다. 다시 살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노아의 가족 8명이 방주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물을 통과해도 구원받고 살았던 것처럼 구원받은 우리 역시 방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저들과 똑같이 죽음을 통과할지라도 지옥에 갇히지 않고 다시 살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우리 주님과 함께 정말 복된 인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일의 모형이 바로 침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침례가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침례가 던지는 메시지가 이렇습니다. 당신에게 방주가 없다면, 당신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당신은 물을 통과할 때 죽음을 맞게 될 겁니다. 당신은 죽은 후에도 영원한 형벌과 심판을 기다려야 하는 그 지옥에 갇히게 될 겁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에게 방주가 있다면, 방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당신이 물을 통과하더라도, 당신이 죽음을 통과하더라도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방주이신 우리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에 영원토록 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침례입니다. 성도 여러분, 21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침례가 죄를 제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침례 받는 것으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여러분, 침례는 구원의 방법이 아닙니다. 구원의 길이 아니에요. 사람이 구원받는 길은 방주의 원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뿐입니다. 여러분, 침례 안 받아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침례를 받습니까? 왜 침례를 받나요? 우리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받는 거죠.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적어도 오늘 본문의 근거에서 말씀드리면 나에게 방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설령 내가 죽음을 통과하더라도 다시 부활해서 영원하신 주님의 나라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라는 이 메시지를 선포하고 고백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령 자매는 침례를 받음으로 이 귀한 메시지를, 이 믿음을 여러분 앞에 고백하고 선포했습니다. 언젠가 내가 다른 사람들처럼 죽음을 통과할지라도 나는 다시 살아서 우리 주님과 주님의 나라에 영원히 거하게 될 것입니다 라는 이 메시지를 침례를 통해서 여러분 앞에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에게만 선포한 게 아니라 이 자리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께도 고백한 겁니다. 주님, 제가 언젠가 죽더라도 방주이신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살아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할 것을 믿습니다라고 하나님께 고백한 겁니다. 그래서 침례는요, 하나님을 향한 응답입니다. 침례는 구원받는 방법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들의 하나님을 향한 응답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저는 그리스도인의 삶과 이 침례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침례를 첫 순종으로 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하나님을 향한 응답이어야 합니다. 믿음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에 갑니다. 그러니까 구원받기 위해 교회에 간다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근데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에 갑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천국 가려고 헌금을 냅니다. 하나님 나라 가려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합니다. 사실 유아 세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유아 세례를 베푸는 이유는 구원받아서가 아니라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이 아이를 하나님 나라 가게 하려고, 천국 가게 하려고 유아 세례를 베풉니다. 하지만 그것은 침례에 대한 성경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구원받은 여러분, 저 여러분이 오늘 여기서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배 안 드리면 지옥 가서 지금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영자매가 오늘 침례를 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침례 안 받으면 천국 못 가서 침례 받았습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어제도 초등부 선생님들이 교회 오셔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교사 강습회 하셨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빛과 소금 전도활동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 전도활동에 동참하셨어요. 나가서 쓰레기 주우시고 처음 보는 분들에게 열심히 복음 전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나요? 구원받고 싶어서 그렇게 하셨나요? 천국 가고 싶어서 그렇게 하셨나요? 아니면 이 땅에서 뭐 더 많은 복과 뭐 영화, 명예를 누리고 싶어서 그렇게 하셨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침례교도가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세우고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응답입니다. 불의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의 은혜에 대한 그 응답이고 고백입니다. 여러분, 그게 침례를 받는 이유고 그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근래 교회 개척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상가 계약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 업체를 열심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교회 개척을 준비하면서 크게 느끼는 것이 있는데요. 아직 무언가 제대로 시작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행당동 성서침례교회라는 안전한 울타리 보호막을 벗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막 듭니다. 이 모교회와 이 담임 목사님의 울타리가 얼마나 견고한 것이었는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체감하고 있습니다. 이 목사로서 이 세상 사람들을 직접 상대하는 게, 특별히 업자분들을 상대하는 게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목사만 아니었으면 정말 더 치열하게 부딪혔을 텐데, 목사라고 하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속만 끙끙 끙끙 앓는 이런 상황들도 경험하고요. 그리고 개척을 준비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는 여러 가지 일들도 겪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런데 앞으로 어떨까 생각을 할 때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말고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 말고는 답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듭니다. 그리고 지난 친교회 때 한 목사님께서 개척교회에 대한 강의를 하셨는데 이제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통계상으로 요즘에 교회가 개척되면 열의 아홉은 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그 목사님이 제 친구 동생 목사님인데요. 뭐라고 하셨냐면 교회를 개척할 때 당신이 그 아홉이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다고 <laughs> 그렇게 강의를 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에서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너무 좋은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행당동 성서침례교회라는 안전하고 견고한 울타리를 벗어나서 열의 아홉은 망한다는 교회 개척을 하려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천국 가려고 할까요? 구원받고 싶어서 할까요? 아니면 이 땅에서 뭐 더 많은 복과 영화를 누리려고 그렇게 할까요? 뭐 제가 지금 뭐 유명해지고 싶어서 그렇게 할까요? 아닌 거 다들 아시죠? 네, 믿어주십시오. 아닙니다. 제가 부동산을 알아보고 인테리어를 알아볼 때 그 업자분들과 이야기를 할 때 정말 자주 들었던 말이 뭐냐면 왜 목사를 하시나였습니다. 제가 이제 만나는 분들은 주로 건축 쪽에서 일하셨던 분들이고요. 지금 이제 들어가는 건물의 건물주 분도 이제 건축기사, 기술사를 가지고 있는 건축회사 대표시거든요. 그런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저도 건축을 전공했고 그리고 뭐 건축기사, 토목기사 자격증 있다고 막 이야기하고 뭐 그런 업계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니까 다들 하시는 말씀이 왜 건축하지 않고 목사하느냐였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는 질문들은 왜 개척하시냐였습니다.
다들 아시니까요. 여러분, 제가 왜 목회를 할까요? 여러분, 왜 제가 열의 아홉은 망한다는 교회 개척을 하려고 할까요? 사실 그 이유는 침례의 이유와 같습니다. 구원받기 위해서도 아니고 하나님 나라 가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저는 구원받았고 제가 어떻게 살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갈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살려고 하는 이유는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향한 응답입니다. 여러분, 저는 원래 물을 통과할 때 죽어야 했습니다. 죽음을 통과할 때 지옥에 갇혔다가 심판을 받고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게 저였습니다. 그런 저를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살려주셨어요. 제가 죽어도 저는 주님 때문에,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다시 살아서 지옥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 주님 앞에 정말 선한 양심을 가지고 정말 저의 양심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 말씀 앞에 최선을 다해서 응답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반응하겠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순종한 것이 목회자의 부르심에서 순종한 것이고 또 교회 개척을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한 이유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완전하진 않더라도, 허물이 많더라도 이러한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침례 교도의 삶이고 침례 교도의 믿음이라고 확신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다는 이유 하나로 구원받았습니다. 물을 통과해도 죽음을 통과하더라도 다시 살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어떤 일들을 경험하더라도 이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를 부르실 때 정말 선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최선을 다해 응답하는 것이 바로 침례 교도의 삶이고 침례 교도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봉사하지 않습니다. 천국 가려고 헌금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의 삶을 복주시고 선하게 인도하시겠지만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려는 가장 근원적인 이유는 이 땅에서 누릴 성공과 복과 평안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앞에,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의 부르심 앞에 선한 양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부르심 앞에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응답하는 삶을 살겠다는 그 첫 번째 결단이 바로 침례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첫 번째로 순종해야 할 주님의 명령이 바로 침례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구원받으셨다면, 그리고 여러분이 침례를 받으셨다면, 여러분이 침례 교도시라면 정말 선한 양심을 가지고 나의 양심을 살펴보면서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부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건져주신, 우리의 방주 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말씀에 선한 양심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저를 위해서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도 약점 많고 허물 많고 부족한 것 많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정말 침례 교도답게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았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사람의 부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정말 선한 양심을 가지고 응답하기 위해서, 반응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수하려고 나름대로 발버둥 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안전하고 견고한 행당동 성서침례교회 울타리를 벗어나더라도 저의 이 마음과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세우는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떤 낙심되는 일들이 있더라도 침례 교도로서 저의 믿음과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그리고 설령 무너지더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주시도록 제가 침례 교도로서의 믿음과 삶을 분명히 드러내는 그런 목회자가 되도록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저도 그리고 여러분도 침례 교도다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시간 다 함께 일어나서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하실 때.